최근 일본에서는 초등학생용 가방인 란도셀을 구입하기 위한 전쟁이 연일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2024년 입학 예정인 어린이들을 위한 란카츠가 벌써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란카츠는 란도셀을 구입하기 위한 활동으로 학부모가 반드시 해야 하는 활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모들이 특별한 란도셀을 구입하기 위해 란카츠의 전 식구들을 동원해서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란도셀은 백화점에 가서 쉽게 살 수 있지만 일부 고급 모델이나 공방개 등 고가 제품은 쉽게 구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주문 제작하는 곳도 많아서 접수번호 133번님의 란도셀 제작 과정이라며 영상을 보내주기도 합니다. 아이의 신체 특성에 맞춰서 처음부터 끝까지 맞춤 제작한다고 하면 비싼 가격에도 불티나게 팔립니다. 이미 란도셀 판매 회사들은 한정 제품이라며 팝업 스토어 오픈을 예고했습니다. 유명 브랜드와 협업한 한정 제품도 출시돼 방문 예약 등이 줄을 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인이 직접 만들었다는 이른바 공방개라고 불리는 고가 제품들은 소가죽이나 말가죽 등 고급 재료까지 사용해 19만엔, 180만원 이상의 높은 가격에 팔리고 있습니다. 대형 회사도 있지만 전국 각지에서 란도셀 전문 장인들이 수십 년간 만들어온 공방도 많습니다. 이미 1월부터 전국적으로 란도셀 판매 카탈로그가 각 가정으로 발송되었습니다. 이 카탈로그를 빨리 신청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까운 지역에서 진행되는 란도셀 전시회에 참가할 자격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카탈로그를 빨리 신청한 순서대로 제품을 확인할 수 있는 전시회 참가 순서가 정해집니다. 란도셀을 1년 전부터 구입해야 할 정도로 란카츠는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시골에 사는 가족들은 가까운 대도시에서 열리는 전시회나 상품 설명회에 참가하기 위해 고생을 하기도 합니다. 대부분 온라인으로 구입하지만 일부 공방개 란도셀은 이런 전시회와 설명회에 참석해야만 구입 계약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자녀와 함께 전시회를 방문하면 란도셀을 직접 메고 사진 촬영도 할 수 있습니다. 명품 란도셀은 특별한 공간에 들어가서 하얀 장갑을 낀 직원의 설명을 개별적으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명품일수록 한 가족만 상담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100만 원이 넘는 명품 란도셀은 거의 대부분 우리 가족만 들어가서 상담받았다 라는 후기가 올라옵니다. 란도셀이 결정되면 이제 온 가족이 나서서 돈을 걷는 것이 전통입니다. 부모, 할아버지, 할머니, 조부모, 삼촌 등이 온 가족이 한 아이에게 모두 돈을 쓰는 A포켓으로 선물해주는 것이 아름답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A포켓이란 저출산율로 인해 부모, 양가 조부모, 삼촌, 이모, 고모까지 한 명의 아이를 위해 지갑을 연다는 뜻입니다.
실제 구입 자금을 누가 대느냐는 조사에 응답자 절반 이상이 조부모 등 가족이라고 대답하면서 란도셀 구입이 온 가족의 대형 행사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란도셀 구입에 성공한 사람들은 드디어 란카츠가 끝이 났다며 SNS에 자랑을 합니다. 매장이나 전시회에 방문한 것과 공방계에 주문한 제품이 도착한 경우의 사진들을 올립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란도셀 전시회의 방문 사진들은 지금도 SNS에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출산율이 낮아지면서 더욱더 고가의 제품을 구입해주려는 A포켓 활동이 극성을 부리고 있다고 합니다. 기업들도 이런 극성에 발맞춰 초고가 제품과 한정 판매로 방문 예약과 특별 전시회로 영업하고 있습니다. 또 구입 시기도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란도셀 공업회는 구입 시기는 해마다 빨라지는 추세로 열풍이 가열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밝혔습니다. 2024년 4월에 입학하는 어린 자녀들이 사용하게 될 란도셀 구입 전쟁은 1월 카탈로그 발송, 2월 지역 전시회 등으로 벌써 뜨거워졌습니다. 18일에는 도쿄와 오사카에서 구로카와 란도셀 가방의 특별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구로카와 가방은 공방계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높은 브랜드로 매년 가장 빨리 매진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창업한 지 125년이 넘었고 엄선된 천연 소재를 일본 전통 공예인 손바느질로 장인이 140여 개의 공정을 일일이 마무리한다고 자랑하는 가방입니다. 천연 가죽에서도 최고 품질의 가죽만을 사용한다면서 보통 100만원 내외이며 최고 200만원이 훌쩍 넘는 것도 수두룩합니다. 사전 예약을 한 학부모와 자녀가 방문했고 프로 카메라맨이 기념 촬영도 해주었습니다. 란도셀 가방을 결정하면 이제 다시 가방 판매 개시일을 기다려야 합니다. 구로카와 가방의 첫 번째 판매 개시는 24일 오전 9시입니다. 그때 사이트를 통해서 잽싸게 구매 신청을 해야 합니다. 사이트가 오픈되자마자 바로 매진되는 란도셀이 많기 때문에 학부모들은 모두 카탈로그를 앞에 두고 준비를 해야 합니다. 클릭이 늦어서 구입할 수 없으면 다른 상품을 구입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초고가의 란도셀을 먼저 클릭하고 구입할 수 있으면 온 가족이 환호하게 되고 그 자녀는 6년 동안 자랑을 하며 학교를 다닐 수가 있게 됩니다. 유명 란도셀의 지역 전시회는 이번 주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 주말까지 줄줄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란도셀이 국민 가방이 된 계기는 이토 히로부미가 아들에게 군용 가방을 본뜬 가방을 제작해서 초등학교 입학 선물로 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을 지역 유지들이 따라하고 또 일반 서민까지 줄줄이 이토 히로부미가 선택한 가방으로 단박에 유행한 것입니다. 1950년 이후 일본 경제가 고도 성장하면서 전국적으로 확산되었고 전국의 모든 초등학생들이 이토 히로부미 가방을 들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년간 전국의 많은 사립초등학교는 란도셀을 들고 다니는 것을 의무로 했습니다. 이제는 대부분의 학교가 란도셀을 기본 가방으로 채택하는데 다른 걸 메고 다니면 튀는 행동을 한다고 안 좋게 볼 정도입니다.
이제는 학교의 시설이 란도셀 가방의 사이즈를 기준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일본에는 학교에 짐을 놔두고 오는 행위를 오키벤이라고 하는데 거의 대부분 이런 행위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란도셀 가방이 크고 튼튼하니까 각자 들고 다니면 된다는 식입니다. 결국 이러다 보니 무거운 란도셀이 성장기 어린이들의 신체적 성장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일본의 젊은이들이 키가 작고 왜소한 것은 어릴 때 란도셀을 메고 다녔기 때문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실제 란도셀 증후군이라고 해서 6년 내내 5kg이 넘는 란도셀을 매일 메고 다녔고 그로 인해 어깨 통증 등 고질병이 생겼다고 호소하기도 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일본 정부의 정보화 교육 사업 때문에 무거운 태블릿까지 들고 다니면서 무게는 더욱더 늘어난 상태입니다. 란도셀이 비싸고 무겁다는 원성 때문에 선거 때마다 란도셀 공약은 단골 메뉴입니다. 저소득층 자녀들에게는 란도셀을 무료로 배포하겠다. 란도셀의 무게를 줄이겠다. 책을 모두 학교에 두고 다니도록 하겠다. 라는 공약은 수십 년째 나오고 있습니다. 이바라키현의 히타치시에서 오일쇼크 때 처음 1000개 정도의 란도셀을 무상으로 나누어 준 적이 있습니다. 당시 이 시도가 일본 전역에서 큰 화제가 되면서 차츰 무상 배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상 배포한 란도셀은 바로 구별이 되고 천여 개의 란도셀이 똑같다는 이미지 때문에 크게 환영을 받지 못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시 나온 공약이 란도셀 구입 비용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돈을 줄 테니 각자 알아서 마음에 드는 것으로 구입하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일본에서 란도셀을 없애야 한다는 주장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미 란도셀 경제와 문화가 워낙 뿌리 깊기 때문에 전면 금지가 불가능하다고 보는 상황입니다. 법률로 전면 금지시키고 처벌하지 않는 이상 무거운 란도셀을 들고 다니는 일본은 영원히 갈 것입니다. 란도셀을 메고 다녀서 키가 작다고 핑계대려면 계속 메고 다녀야 할 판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